감사합니다. 아, 그냥 나오셨으니까 재미삼아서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. 어려운 건 아니에요. 어려운 건 아니고 뭐 할 거냐면 불 잡았으니까요. 그냥 던져서 한 바퀴 돌려서 잡는 거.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알려드릴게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위험하니까 이쪽으로 오세요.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천천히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천천히. 천천히 한 바퀴 탁. 오케이. 타다가 못하겠으면 놓으세요. 안 잡아도 돼요. 괜찮아요? <laughs> 오케이. 아, 혹시 하다가 잘못해서 여기나 여기나 잡으면 죽을 수 있어요. 여기도 뜨거우니까 절대 잡으시면 안 돼요. 괜찮아요? <laughs> 아, 혹시 물에서 잡다가 침매되면 애기들이 다치니까요. 절대 물에 잡지 마시고 못 잡으면 놓으세요. 오케이. 자, 잠시만요. <laughs> 아니, 혹시 뭐 그런 일은 없는데 만에 하나 이게 옷에 묻을 경우에 까맣게 될 수가 있거든요. 괜찮아요? 동의하시는 거예요? 아, 동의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이거 채우셔도 될 것 같아요. 채우셔도 될 것 같아요. 아, 괜찮으시면 그냥 하셔도 되고요. 감사합니다. 높게 드시고요. <laughs> 잠시만요. 저 일행이에요? 아, 예. 서비스, 서비스. 아, 서비스 하나 더 해드릴게요. 잘 부탁해요. 예, 찍었어? 찍었지? 아, 웃고 있으면 뒤에 찍어야지. <laughs> 잠깐만, 일행이 여기 계시니까 이쪽으로 오시겠어요? 이쪽으로 오세요. 아, 이쪽에서, 오케이, 오케이. 저를 보세요. 오케이. 괜찮아요? 천천히 하는 게 포인트예요. 괜찮아요? <laughs> 괜찮아요? 아, 그냥 천천히 못 잡으면 놓으면 되는 거예요. 잠시만요. 박수 한번 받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가 되면 천천히 한 바퀴 하세요. 못 잡으면 놓으세요. 한번 해보세요. 천천히. 천천히. 잡아. 아, 그거야. <laughs> 그거예요. 예. 아, 그거예요. 그렇게 두 상태에서 잡았으면 되는 거였어요. 괜찮아요? 조심성이 많으신 분이에요. <laughs> 이런 분이 잘하시거든요. 잠깐만요. 괜찮죠? 예, 어려우시면 안 하셔도 돼요. 괜찮아요? <laughs> 박수 한번 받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별로 안 어려워요. 잡아. 그렇지! 그거예요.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. 예, 감 떨어지면 빨리 할게요. <laughs> 박수 없이 하겠습니다. 잡아. 오케이! 성공! <laughs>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. 다른 데 드릴 게 없고요. 아까 먹다 남은 사과가 하나 있어요. <laughs> 아, 이거 좀 그러니까. 잠시만요. 몇 분이 오셨어요? 몇 명 왔어요? 두 명이요? 오케이. 아, 우리 두 분. 아, 너무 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 분께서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좋은 날 되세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들어가시라고. 조심, 조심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, 저는 지금 버스킹 공연하고 있습니다. 재밌게 보고 계세요? 감사합니다. 버스킹 공연 여러분 많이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, 와, 저 사람이 이렇게 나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